산만한 애들이요, 공부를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여러분 이거 왜 그런지 아세요? 뭐 단순하게 산만하니까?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산만한 애들을 풀어서 얘기를 하면요, 주의 집중력이 <laughs> 되게 부족해요. 그러니까 뭔가를 하나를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을 하면은 아, 그렇구나 해야 되는데 얘네의 생각을 제가 딱 훔쳐서 보자면 잠깐 선생님이 해가지고 앞에 보다가 순간 바로 딴 생각해요. 어? 무슨 소리지? 어? 쟤는 뭐 하는 거지? 어? 앞에 머리 기네? 이렇게 생각이 자꾸 전환이 돼요. 다른 데로 탁, 탁, 탁. 이런 걸 보고 이제 주의 집중력이 낮다라고 하는 건데, 이런 부분 때문에 애들이 학습에도 영향을 굉장히 크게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선생님이 설명하고 학원을 가든 학교를 가든 뭔가 주의 집중을 이어가서 지속력 있게 해야 되는데, 산만한 애들 중에 가장 약점이 뭐냐면 지속력이 약해요. 지속, 주의력. 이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학습을 하는 게 어렵다, 산만한 아이들이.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개선해야 되느냐에 따라서는 이게 또 이제 우리 부모님들한테 이제 넘어가는데, 우리 아이가 좀 산만한 것 같다, 엄마 아빠 중에 좀 산만해서 이 기질을 물려받은 것 같다. 제가 지난 영상에 그랬죠. 이거는 누구의 탓도 아니다. 아이의 탓이 아니다. 너네가 부모 중에 한 명이 그 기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려준 거다. 그러니까 다른 애 탓하지 말고 부모 탓이다. 그리고 이 아이를 길러내는 것도 다듬는 것도 다 부모의 영향이니까 산만한 아이가 공부를 못하는 것 같다라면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자, 나이가 어떻게 됐던 학습을 하는데 얘가 주의 집중력이 너무 짧아요. 그러면 일 번으로 필요한 게 관리 감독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를 대뜸 그냥 뭔가 너가 알아서 해 라고 하는 거는 거의 생선을 고양이한테 맡기는 격이고, 공부를 할 때 습관을 잡아주려면은 앞에 좀 같이 지키고 앉아 있어야 돼요. 혼내라는 게 아니라 얘가 하나 하나 이렇게 지켜보고 갑자기 딴 생각하는 것 같으면 애야 뭐하니? 이거 다시 해야지. 이런 관리 감독이 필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얘가 얼만큼 집중할 수 있는지를 봐줘야 돼요. 극심한 애들이라고 하면은 <laughs> 일 분도 안 돼서 주의 집중력이 깨져요. 아, 이거는 좀 문제예요. 뭐 이제 에이디에이치디까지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고, 한번 뭐 핸드폰 초시계 있잖아요. 그걸 두고 한번 해보세요. 얘를 앉혀서 공부를 시켰는데 탁 누르고 해봐요. 근데 얘가 한 십 분 정도까지밖에 못하는 것 같아. 그럼요, 이런 산만한 애들은 십 분 하고 좀 쉬었다가 십 분 하고 좀 다시 쉬었다가 하는 게 굉장히 효율적이에요.
계속 근데 십 분 하고 쉬고 십 분 하고 쉬고 십 분 하고 쉬냐? 그건 아니에요. 한 주를 십 분 하고 쉬었으면요, 이제 다음 주는 한 십오 분, 이십 분까지 한번 늘려보는 거예요. 애기야, 원래 너가 한 십 분 동안 했는데 오늘은 저기 시계가 십이에서 사까지 오게끔 이렇게 이십 분을 해볼 거야. 그때까지는 너가 해야 돼 라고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점점 단계적으로 주의 지속력 부분을 좀 향상시킬 필요가 있는 거죠. 어쨌든 이 부분은 부모가 집에서부터 하는 거고, 이거를 학원 선생님한테 맡긴다, 학교 선생님한테 맡긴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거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 산만한 아이들이 공부를 좀 못하는 것 같다 라고 하면은 애를 혼내거나 잡지 말고, 그럼 괜히 반발심만 키워서 공부 더 안 하니까 그러지 말고, 제가 말씀드린 관리 감독, 그 다음에 지속주의력을 단계별로 늘리는 거, 이것부터 해보면요, 산만한 아이의 학습 집중력을 높여서 아마 성적도 야금야금 야금야금 향상될 수 있는 계기가 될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